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우리 문화에는 침묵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확실한 운명에 대한 귀를 먹먹하게 하는 침묵입니다. 우리는 죽음이라는 단어를 발음하면 그것을 불러올 수 있다는 듯이 피합니다. 우리는 그는 떠났어, 그녀는 잠들었어 와 같은 완곡어법으로 말합니다. 현실의 날카로운 칼날을 무디게 하기 위한 것이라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현실을 정면으로 바라본 씨에스 루이스는 죽음을 무시하는 우리의 경향을 청구서가 마음에 들지 않아 쳐다보기를 거부하는 사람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청구서를 무시한다고 해서 그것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죽음을 무시한다고 해서 우리가 불멸의 존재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비밀스럽게 밤의 고요함 속에서 그 질문은 우리를 괴롭힙니다. 영혼의 본질에 대해 토론하던 그리스 철학자들부터 뇌에서 의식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현대 신경과학자들까지 인류는 이 질문에 집착해왔습니다. 우리의 심장이 멈춘 후 일 초 뒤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영혼이 몸을 떠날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의 시대 최고의 지성인 중 한 명이었던 루이스는 인간의 이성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이 지점에서 벽에 부딪힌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우리는 이성으로 무덤 저편으로 갈 수 없습니다. 통계는 무자비합니다. 태어난 사람의 백 퍼센트가 죽습니다. 이것은 가능성이 아니라 약속된 만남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절대적인 확실성은 우리를 병적인 두려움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진지하고 정직한 답을 찾도록 동기를 부여해야 합니다. 임사 체험에 대한 추측도 모호한 철학도 아닌 우리의 신뢰를 받을 만한 진리의 원천을 말입니다. 만약 제가 그 원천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그 미지의 영역에 대한 지도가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한다면요? 오늘 우리는 그 지도를 펼쳐볼 용기를 가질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전환의 순간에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무엇을 말하는지 탐험할 것이며, 제가 경고하건대 우리가 발견할 것은 여러분이 상상했던 그 어떤 것보다 더 심오하고 더 실제적이며, 그렇습니다, 더 등골이 오싹할 것입니다. 영혼이 몸을 떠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우리 시대의 큰 거짓말, 즉 소멸이라는 속임수를 해체해야 합니다. 오늘날 매우 인기 있는 유물론적 관점은 우리가 단지 생물학적 기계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의식은 뇌의 화학 반응의 단순한 부산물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가 죽으면 우리는 단순히 존재를 멈춘다고 합니다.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이야기의 끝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위안이 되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책임을 제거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 영혼의 가장 깊은 직관과 성경의 명확한 계시에 반하는 생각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이 견해에 대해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는 정의, 사랑, 의미에 대한 인간의 갈망이 이 물질 세계 너머의 현실을 가리킨다고 이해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은 죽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시적인 명확성으로 우리에게 말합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이 구절은 우주적인 분리를 드러냅니다. 우리의 몸, 우리의 물리적 부분인 흙은 땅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 우리의 본질, 우리의 진정한 자아는 분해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이제 이것은 일종의 영적 재활용처럼 낙원으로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출두를 의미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개별적인 의식이 그 창조주 앞에 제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라고 말합니다. 몸은 단지 우리의 영혼의 장막, 임시적인 옷일 뿐입니다. 루이스는 조각상 비유를 사용했습니다. 우리의 지상 생활은 돌을 다루는 조각가와 같습니다. 죽음은 조각상의 파괴가 아니라 비계와 도구들을 최종적으로 제거하여 작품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불이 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식적인 전환입니다. 그것은 깨어남입니다. 그것은 자연세계와 초자연세계 사이의 장막이 찢어지는 순간입니다. 평생 동안 우리는 이 물리적 현실이 유일한 현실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하지만 루이스와 성경은 이 세상이 단지 그림자의 땅에 불과하다고 가르칩니다. 죽음은 우리가 그림자에서 실체로, 복사본에서 원본으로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의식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확장됩니다. 우리의 기억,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성격, 우리를 우리로 만드는 모든 것이 남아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의 물리적 뇌의 한계에서 해방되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생생해집니다. 그리고 바로 이 확장된 의식 상태에서 우리는 우리 여정의 다음이자 가장 엄숙한 단계를 맞이하게 됩니다. 영혼이 몸을 떠나 영적 실재에 깨어나면 그것은 공허한 중간지대를 떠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약속된 만남, 피할 수 없는 약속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엄숙하고 명확한 구절 중 하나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언어를 주목하십시오. 정해졌다고 합니다. 그것은 제한이 아닙니다. 가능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적인 법칙입니다. 죽음은 우주 법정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양도도 없습니다. 연기도 없습니다. 왕과 거지, 철학자와 문맹인, 종교인과 무신론자 모두 출두합니다. 그리고 심판관은 누구일까요? 변덕스러운 폭군이 아니라 우주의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의 전지하심은 모든 사실, 모든 동기, 모든 비밀스러운 생각을 아십니다. 그분의 정의는 완벽하며 편견이나 흠이 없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분의 존재 자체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심판은 복수의 행위가 아니라 우주의 도덕적 질서를 회복하는 행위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은 이 법정의 생생한 이미지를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책들, 복수형입니다. 모든 행동, 모든 쓸데없는 말, 어둠 속에서 한 모든 선택이 절대적인 정확성으로 기록된 영원한 기록들입니다. 그것은 모든 가면이 벗겨지고 모든 변명이 사라지는 완전한 진실의 순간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제한적이고 자기 합리화적인 관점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리의 눈부신 빛 아래서 우리의 전생애를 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의 최종 기준은 무엇일까요? 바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선행과 악행을 저울질하는 저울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길을 잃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가장 좋은 행위조차도 우리의 이기심으로 얼룩져 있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이것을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구원이 자기 공로에 근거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최종 기준은 너는 충분히 선했는가가 아닙니다. 최종 기준은 너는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어떻게 했는가 입니다. 그분과의 관계, 그분의 희생에 대한 우리의 수용 또는 거부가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그 법정에서는 오직 두 가지 가능한 상태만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로 덮여 있거나 아니면 우리 자신의 불의 속에 벌거벗고 노출되어 있거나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의 판결은 영혼을 두 가지 영원한 운명 중 하나로 이끕니다. 심판 후에 길은 두 갈래로 나뉩니다. 세 번째 길은 없고 회색 지대도 없습니다. 영혼은 두 가지 최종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운명 중 하나로 인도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거나 그분의 부재의 심연입니다. 먼저 영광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하늘, 낙원, 새 예루살렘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우리의 유한한 마음이 거의 상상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창백한 상징일 뿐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하늘을 단지 장소가 아니라 이 세상이 단지 빛바랜 복사본에 불과한 실제 자체라고 묘사했습니다.
영생은 단지 무한한 시간의 지속이 아니라 우리 영혼을 가득 채우는 하나님의 생명 자체인 삶의 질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유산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은 그곳에 없을 것들을 묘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고통, 모든 트라우마, 모든 실망, 모든 질병, 모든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것은 우리 본성의 완전하고 완벽한 회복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회복된 교제입니다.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과의 완벽하고 장벽 없는 관계입니다. 모든 질투, 경쟁, 오해에서 자유로운 다른 신자들과의 완벽한 관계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놀라운 것은 우리 자신과의 완벽한 관계일 것입니다. 소외, 자기 혐오, 불안감이 모두 사라집니다. 우리는 마침내 우리가 창조된 그대로의 사람이 되어 우리 창조주의 영광을 반영하는 독특한 영광으로 빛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는 다른 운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 똑같이 진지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것을 지옥, 게헨나, 불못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의 현대적인 경향은 그것을 완화시키거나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다른 어떤 누구보다도 지옥에 대해 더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겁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경고하기 위해 그렇게 하셨습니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지옥에 대한 가장 심오한 관점 중 하나를 제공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화난 하나님에 의해 부과된 자의적인 처벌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것은 인간 선택의 자연스럽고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그것은 한 영혼이 평생에 걸쳐 반복적으로 하나님께 나를 내버려 두십시오. 나는 나 자신의 신이 되고 싶습니다. 내 뜻대로 하소서라고 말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결국 마음이 찢어지는 하나님은 그 선택을 존중하십니다. 그분은 내 뜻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옥은 자기 추방입니다. 그것은 영원히 자신과 완전히 그리고 온전히 홀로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은 선, 아름다움, 기쁨, 사랑의 완전한 상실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근원 없이 살기로 선택한다면 결국 그 자원이 고갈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영원합니다. 왜냐하면 무한한 하나님에 대한 선택은 무한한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지상생활은 결정의 시간입니다.
죽음 후에는 두 번째 기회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선택하는 궤적이 우리가 영원히 여행할 목적지를 결정합니다. 책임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운명에 대한 진실은 인류 역사의 전환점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직면할 가장 중요한 현실입니다. 만약 이 엄숙한 영혼에 대한 이해가 당신에게 영향을 미쳤다면, 당신의 삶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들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이 진리들의 진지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려운 질문들로부터 도망치지 않고 진리에서 오는 용기로 그것들을 직면하는 공동체에 합류하는 것입니다. 이 현실, 죽음의 확실성, 심판의 필연성, 그리고 두 가지 영원한 운명의 존재 앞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 심연을 건널 다리가 있는가? 죄 많은 인간이 정죄에서 영광으로 건너갈 방법이 있는가? 기독교의 대답은 우렁차고 영광스러운 예입니다. 그리고 그 다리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먼저 우리는 보편적인 문제를 진단해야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의견이 아니라 인간 상태에 대한 신성한 평가입니다. 우리의 죄, 우리 창조주에 대한 우리의 반역은 우리와 거룩하신 하나님 사이에 분리, 심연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다리를 놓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선행, 우리의 종교성, 우리의 도덕성은 이쑤시개로 그랜드 캐니언을 건너는 다리를 만들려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헛된 노력입니다. 그렇다면 신성한 해결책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지 위대한 도덕교사나 선지자가 아니셨습니다. 그분은 성육신하신 하나님 자신이셨고 지금도 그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피부를 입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살 수 없었던 완벽한 삶, 아버지께 대한 완전한 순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분은 우리가 받아야 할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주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신비로운 거래가 일어났습니다. C S 루이스와 다른 신학자들이 대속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 우리의 거짓말, 우리의 탐욕, 우리의 정욕, 우리의 교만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완전한 의를 제공하십니다. 그분의 흠없는 삶이 우리 계좌에 입금됩니다. 그것은 위대한 교환입니다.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쓰레기를 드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보물을 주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우리의 정죄를 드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수용을 주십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십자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 일 후에 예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분의 부활은 최종적인 증거입니다. 그분이 자신이 주장하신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분의 희생을 입증하여 아버지가 그것을 우리 빚의 완전한 지불로 받아들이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 부활을 보장합니다. 그분의 죽음에 대한 승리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에서의 그리스도의 사역은 다리입니다. 그것은 유일한 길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시켰던 죄의 장벽을 제거하고 아버지의 임재와 영생으로 가는 직접적인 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소식은 이 다리를 건너는 것이 무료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얻거나 받을 자격이 있거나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물입니다. 그리고 선물은 단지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으로 이끕니다. 결정의 순간입니다. 우리가 본 모든 것, 죽음의 확실성, 심판, 두 가지 영원한 운명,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리가 마련된 것 앞에서 공은 이제 당신의 코트에 있습니다. 긴급성은 현실입니다. 성경은 반복해서 이 결정을 미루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지막 날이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았듯이 영혼이 몸을 떠난 후에는 마음을 바꿀 두 번째 기회가 없습니다. 오늘이 구원의 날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믿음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모든 신학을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당신의 삶을 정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 가지에 관한 것입니다. 첫째, 당신의 필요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죄인이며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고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둘째, 구원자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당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오직 그분만이 다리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셋째, 당신의 삶을 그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당신의 옛 자아 통치의 길에서 돌아서서 당신 삶의 보좌를 예수님께 드리고 그분을 당신의 주님과 구원자로 삼는 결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십시오. 당신의 영원한 안전은 당신의 노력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에 근거합니다. 다리는 견딥니다. 모든 분들께 초대하는 것으로 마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당신이 오랫동안 믿어온 신자이든 방금 헌신의 기도를 한 사람이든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써주십시오. 각 아멘은 복음이 삶과 운명을 바꾸는 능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저는 각 댓글을 읽으며 그것들은 큰 격려의 원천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기도 요청이 있다면, 당신의 여정에서 도움이 필요하다면 부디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집을 향해 걸어가는 동안 서로를 지지하는 공동체가 됩시다. 미래 영광의 확실성이 여러분에게 왕을 위해 매일 살아갈 용기와 평화를 주기를 바랍니다. 아멘.